초보 캠퍼 필수 장비 11번째 아이스박스 편. 캠핑 갔는데 맥주가 미지근해? 고기가 상할까봐 불안해? 아이스박스 스탠리만 있는 거 아닙니다. 감성과 가성비 모두 잡은 제품들 제가 다 까발려드립니다. 아이스박스는 여름 캠핑의 심장입니다. 강력한 보냉력은 기본, 이제는 디자인과 편의성까지 따져봐야죠. 스탠리 제외. 초보 캠퍼를 위한 최고의 아이스박스 바로 시작합니다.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연속 눌러주세요. 추천템 하나, 대용량 and 이동성 갑. 이글루 롤링쿨러 아이스박스 58리터 맥스콜드, 일명 코스트코 아이스박스. 가격대는 10만원대. 별점은 별 4개. 장점은 58리터의 넉넉한 용량, 최대 3일 이상 보냉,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이동이 매우 편리. 단점은 크고 무거워서 경차 트렁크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음. 추천템 둘, 국뽕 and 실용성 갑. 코멧 테이블 아이스박스 27리터. 가격대는 4만원대. 별점은 별 4개. 장점은 100% 국내산 부품 사용, 최대 5일 보냉 가능, 뚜껑을 테이블로 활용 가능해 공간 활용도 최고. 단점은 용량이 애매해서 대가족에게는 부족할 수 있음. 이제 남들 다 쓰는 스탠리 말고 당신만의 스타일과 필요에 맞는 아이스박스를 골라보세요. 다음 편은 캠핑의 꽃 불멍을 위한 화로대와 관련 용품 편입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팔로우는 필수.